물질이 떨어지면은 이제 중국에서 금식하면서 이제 공급을 받을 수도 있었고, 또 한국으로 나와서 공급을 받을 수도 있었는데, 이제 그거는 중국이냐 한국이냐가 문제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방법은 똑같아요. 거기서는 금식하면서 그 자리에 앉아서 공급받는 거 똑같아요. 거기서 그 자리에 앉아서 공급받듯이 한국 나와도 사람을 안 찾아다녔어요. 어느 누구도 만나지도 않고 찾아다니지도 않고 헌금해달라는 소리도 안 하고. 왜 그랬냐? 내가 하는 일이 그냥 그 세상의 뭐 기업이나 돈을 모은다든지 번다든지 어떻게 이게 아니고, 전능하신 하나님, 영이신 하나님, 전지하신 하나님, 그 하나님의 일이고 그 하나님을 통해서 영혼 살리는 일인데, 그 돈 갖고 다른 거 하는 게 아니고 영혼 살리는 일인데 나보다 하나님이 더 잘하시지. 이미 내가 이 상황을 파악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더 잘 알고 계신다. 완벽하게 알고 계신다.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신다. 안 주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생각 가운데 있고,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다. 이제 이 기준이 있었거든요.